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남양주시가 화도읍 차산리에서 조안면 삼봉리 단절 구간에 대해 도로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시는 이번 공사로 통행시간 단축과 물류비용 감소 등 긍정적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남양주시가 화도읍 차산리에서 조안면 삼봉리를 연결하는 군도 팔 호선 도로 개설 공사에 착공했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. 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군도 팔 호선 총 연장 길이 육 점 육 킬로미터 중 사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대한 공사를 완료한 데 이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차산에서 삼봉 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 공사를 진행합니다. 현재까지 시는 총 소요 사업비 삼백팔십억 원 중 이백삼억 원을 확보했으며 도비 삼십육억 원을 확보하기 위해 경기도를 비롯해 지역 도의원 등과 계속해서 협의하고 있습니다. 공사 규모는 연장 길이 이 점 일 킬로미터, 폭원 십사 점 오 미터, 왕복 이 차로에 달하며 양측 보도 및 자연환경 훼손을 최소화하는 엔에이티엠 공법을 활용한 터널 한 개소도 설치됩니다. 그동안 이용자들은 화도읍에서 조안면까지 두 지역을 직접 연결하는 도로가 없어 국도 사십육 호선 및 시도 십 호선을 이용해 십 킬로미터 이상 우회하며 통행해왔습니다. 이에 시 관계자는 군도 팔 호선 도로공사가 완공되면 통행시간이 평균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 단축됨은 물론 화도읍 및 조안면 지역의 소통으로 물류비용이 감소해 지역 간 균형 발전 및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소희입니다.